네, 안녕하세요. 대구캠핑리버입니다. 툴레 공식 대리점이고요. 오늘은 견인장치에다가 자전거 캐리어, 견인장치형 자전거 캐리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전거 캐리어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차 지붕에 하는 방법, 차 트렁크에 하는 방법, 그리고 견인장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견인장치가 시공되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견인장치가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니까 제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툴레 927이라는 모델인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고급형 933, 934라고 폴딩이 이제 반이 접히는 인기 모델이 있고요. 요거는 가성비 모델이라고 해서 가격대가 좋고 사용하기 좀 편리한 제품이 있습니다. 925는 두 대용입니다. 먼저 견인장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견인장치는 이런 유럽식 타입이 사용하기 편하고 강성도 좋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없는데, 간혹 히치 타입 견인장치를 하셨을 때 견인볼의 목이 짧아서 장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견인볼을 긴 걸로, 목이 긴 제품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 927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기장치가 유럽 7핀입니다. 여기 보시면 유럽 7핀 같은 게 차에도 시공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13핀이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젠더가 있으면 13핀을 7핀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장착 한번 해볼게요. 장착하는 방법은 제가 보시다시피 여기 잡으시고, 장착하는 방법은 여기 잡으시고, 여기 잡으시고, 그리고 레바 볼 들어가는 자리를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놨습니다. 그 다음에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너무 헐거우면 조금 더 쪼아주시면 돼요. 여기 조절 장치가 있거든요. 조절 장치를 이용해서 레바를 내려주시면, 그리고 열쇠를 잠금에다 하시면 절대 주행 중에 빠지지 않습니다. 아주 안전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보시면 제가 이거 누르면 차가 지금 꿀렁꿀렁 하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 튼튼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기장치 꼽는 방법, 그리고 전기장치는 여기 홈이 있습니다. 이 홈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홈의 모양에 맞게 끼워 주시기만 하면 끝납니다. 지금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자전거는 올리시고 <clears throat> 앞쪽 부분에는 짧은 팔 arm을 사용하시고 뒤쪽 부분에는 긴 팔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자전거 간섭이 있으면 또 보세요. 이쪽 부분을 눌러서 빼신 다음에 그럼 이쪽이 분리가 됩니다. 측면으로 돌려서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팁은 좀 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사용하실 때는 벨로컴팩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간격이 넓혀서 쓸 수가 있고 브레이크 등도 옆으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 열고 싶으시면 틸팅 기능이라고 하는데 이거 밟아주시면 앞으로 해서 트렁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트렁크 닫으시고 원상 복구하실 때 그냥 슬쩍 놓으시면 안 되고요. 얘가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번호판은 자동차 등록 사업소에 가시면 차주 신분증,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차량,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 가지고 가시면 바로 발급이 됩니다. 보통 한 6,000원 정도 나오고요. 거기 발급 받으시는 곳에서 번호판을 직접 달아달라고 하면 아마 한 4,000원 정도 하시면 번호판까지 여기다가 시공을 해주시니까 웬만하면 번호판 발급한 데서 번호판까지 다 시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해서 크게 드릴 설명은 없고요. 지금 자전거 한참 타기 시작하는 시즌이니까 자전거 타시고 한번 멋진 곳으로 한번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캠핑리버입니다.